为什么弘一法师他把这个占察善报 经定为是大乘，不是小乘，不是一般因为算命啊、批八字啊、打卦 呀，那就绝对错误的。
왜 홍일대사가 그가 이 점찰선악 업보경을 대승이지 소승이 아니라고 생각했을까요? 일반 사회에서 하는 주역이나 점술이 아닙니다.
这个那个不同， 这叫心法、心地法门，
그건 절대적으로 틀린 생각입니다. 그런 것하고는 틀립니다. 이것은 심법입니다.
善用其心。
심지법문입니다. 선용기심입니다.
呃，地藏菩萨又说：“
지장보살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다시 미래세의 모든 중생들이 출가를 하고자 하면
复次，我来世的诸众生欲修出家，我来众生发心呐，想离开尘世，想出家，或者已经出家了，就说我比丘比丘尼 啊，
미래세 중생이 발심하여 세속을 떠나서 출가를 하고자 하면 혹은 이미 출가를 했으면 우리 비구 비구니를 말합니다. 계를 구하고자 하나 말법시대에 청정한 스승이 없으면
什么要求得戒，没有清净的善事的末法吗？南阎浮提在明朝的时候，蕅益大师时候，在南阎浮提找五个清 净比丘， 没有，受不成戒。
명나라 시대에 남섬부주에서 우익대사 시대에 남섬부주에서 다섯 명의 청정한 비구를 찾지 못해서 계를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那现在的末法传戒的时候，也是都很多不依佛字啊。
현재 말법 시대의 계를 전수할 때에 또한 부처님께서 제정하신 바대로 부처님께서 이십 세가 되어야 계를 받을 수 있다고 규정하셨습니다.
那佛规定二十岁才 能出才 能受戒，但我们的 善巧方便呢，还能借，能借。
그러나 우리는 성교 방편으로 빌릴 수가 있습니다.
说我出家，我是十六岁，受 比丘戒，我怎办呢？
예를 들면 내가 십육 세에 출가를 했는데 비구계를 받았습니다.
我得戒和 尚借一岁，借给我一岁，啊，传戒和尚借一岁，啊，大师傅借一岁，领导我的引力师借一岁，就凑够二十岁了。
어떻게 했는가 하면 듣계 화상에게 한 살을 빌렸습니다. 나한테 한 살을 빌려주셨습니다. 전계 화상에게 또 한 살을 빌렸습니다. 큰 스님에게 한 살을 빌렸습니다. 그래서 스무 살을 만들었습니다.
这能借得到吗？
이것이 빌릴 수 있는 것입니까?
这叫捏着鼻子红眼 睛，眼睛看见的不可以，
이것을 코를 비틀어서 눈을 돌린다고 합니다. 눈으로 보면 안 되는 일이지만 코를 비틀어 막아서 냄새를 못 맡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那把鼻子 闻上闻不到味儿就 行了。实际上是不 能得戒的了。
실제로는 계를 얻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所以在南瞻 部洲找五个清净比丘找不到，
그래서 남섬부주에서는 다섯 명의 청정한 비구를 찾지 못합니다.
所以蕅益大师也想得清净戒，在大藏经里找，找出来《占察善恶业报经》，一是占察。
그래서 우익대사가 청정한 계를 받고자 해서 대장경에서 점찰선악업보경을 찾았습니다.
善乐业报经，发无上的道心，
점찰 선악 업보경에 의거해서 위없는 최상의 도심을 바라고 점찰윤상을 사용해서 점찰을 하고 삼업이 청정함을 얻었습니다.
占察用占察轮，得到三业清净了，那就是地藏王菩萨就是得 戒和尚，啊，地藏王菩萨也 是人力师，地藏 菩萨也是三师，三师七证啊，人力师，地藏菩萨一个人包办了，
그것은 바로 지장보살님이 듣계 화상이 되는 것입니다. 지장보살님이 또한 일례사가 되십니다. 지장보살님이 삼사칠증 일례사가 지장보살님 한 분이 다 하시는 것입니다. 한 분이 다 하시는 것은 바로 여러분이 지장보살님을 염하고 점찰윤상을 사용해서 점찰윤상의 삼업이 청정하면 바로 계를 받은 것입니다.
包办就是你念 地藏王菩萨用占察轮相，占察轮的三业清净，你 得戒了。这是地藏菩萨说的啊。
이것은 지장보살님께서 설하신 것입니다.
你心有疑 惑，
만약 여러분 마음에 의혹이 있으면 여법하게 계를 받을 수 없을 것 같으면
不能如法的得出 境界，那你怎么办呢？你发先学发 无上道心，无上道心，咱们就说简单说吧，发菩提心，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먼저 최상의 도심을 배우기를 바라기를 배워야 합니다. 최상의 도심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바로 바알보리심입니다.
完了使你身口意
마치고 나면 신구의가 청정함을 얻게 됩니다.
得清净。发菩提心，这个时候身口意清净，
보리심을 바라고 나면 이때 신구의가 청정해집니다.
没有出家的可以剃度出家。
출가를 안 한 사람은 삭발하고 출가를 하게 됩니다.
说已经出了家的，你要立愿，立什么愿呢？
이미 출가한 사람은 발원을 하게 됩니다.
自誓自己发誓愿啊，
무슨 발원을 하게 되는가 하면 스스로 서원을 세우고 보살계를 받게 됩니다.
来受菩萨戒，来受三聚净戒。
보살의 삼취 정계를 받게 됩니다. 이때 바라제목차의 출가계를 구족하게 됩니다.
这时候具着波罗提木叉的出家之戒，就算比丘、比丘尼。
<clears throat> 바로 비구비구니가 되는 것입니다.
完了之后，受完了，再去学毗尼律藏，
마치고 나서 계를 받고 나서는 비니율장을 배웁니다.
菩萨摩德离离切藏，受持东寺观察修行，就是比丘、比丘尼戒，
보살 마더르카장을 수지 독송하고 관찰 수행해야 합니다. 바로 비구니, 비구비구니계는 청정한 승가에 속하는 것입니다.
是属于清净僧。受戒的时候，最尊贵了，最无上了。
수계를 할 때 가장 존귀하고 최고이며 무상입니다.
到达什么程度呢？
어느 정도에 도달하는가 하면 인간과 천상계의 스승이 되는 것입니다.
人天师表。在你执察清净轮相的时候，得了清净轮相 了，
여러분들이 청정한 윤상을 점찰하고 기다릴 때 청정한 윤상을 얻게 되면 지장보살께서 삼 단 대계를 수계하신 것입니다.
地藏王菩萨给你受的三坛戒，沙弥比丘菩萨。
삼위계, 비구계, 보살계입니다.
不过这个问题在一切论呐、一切师的论上啊，也 是这样说，说在这个
그러나 이 문제에 대해서 유가론에서, 유가사지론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상법 시대가 지내고 말법 시대가 되면
相法已经过了，末法时期，这个时候想受戒
이때는 계를 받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非常难，没有清净的戒师了。
청정한 계사가 없습니다.
那你就做无作无虑的
무장무율의 수계를 해야 합니다.
无作这种律仪来受。
무작이라는 유리로 수계를 합니다.
但是你思想啊，不能有怀疑。
그러나 의심을 가지면 안 됩니다.
如果怀疑戒师 传戒的师傅不清净，
만약 계사를 의심하면 전계하는 스승이 청정하지 않다고 의심을 하면 수계를 할 때 함께 수계하는 대중이 청정하지 않다고 의심을 하면 계체를 얻지 못합니다.
在你受戒跟你受戒的轻重不清净，你不能得戒。因此，地藏菩萨他行的善巧方便，他又告诉我们：你要要 想得戒，又没有师傅给 你传得戒，那你怎么办呢？
그래서 지장보살께서 성교 방편을 행하셔서 그분이 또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계를 받고자 하면 계를 전해줄 스승이 스님이 없으면 그럼 어찌해야 하는가 하면 지장보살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地藏菩萨告诉我 们说：你就跪跪在 佛前，拜占察忏。
부처님 전에 무릎을 꿇고 점찰 참법을 수행하면
这个拜忏不求其他的 啊，专求得戒，
이때 점찰 참법은 다른 것은 구하지 않고 오로지 계를 얻기만을 구합니다.
这叫求戒拜，
이것을 계를 얻기 위해 절을 한다고 합니다.
专门 求得戒。
오로지 계를 얻는 것을 구하는 것입니다.
这 个时候要发无 上道心，
이때 위없는 도의 마음을 발해야 합니다.
无上道心就是菩提 心啊，无上道心，发成佛的心。
위없는 도의 마음은 발보리심입니다. 성불하겠다는 마음을 바라는 것입니다.
但是你只得知身口意三业轮相，如果三业轮相都清净了，那我给你受戒。
그러나 반드시 신구의 삼업의 윤상을 던져야 합니다. 만약 삼업의 윤상이 다 청정해지면 그러면 수계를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地藏 菩萨说，你三业轮相都拜到清净了，你已 经得戒了。
지장보살께서 말씀하시기를 절을 해서 삼업의 윤상이 청정하면 이미 계체를 얻었다는 것입니다.
没出家呢，可以 剃度，可以披 上法衣。
아직 출가를 안 한 사람은 삭발하고 법복을 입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地藏菩萨收你做徒弟，给你受了三坛大戒，
지장보살께서 제자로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삼단 대계를 전수하시는 것입니다.
但是轮相得清净，
그러나 반드시 윤상이 청정해야 합니다.
这个不能冒充的，绝 对拜的三业清净，
이것은 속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절대로 절을 해서 삼업이 청정해져야 합니다.
这叫自受戒。蕅益大师就是这么受的戒。
이것을 자서수계라고 합니다. 우익대사가 바로 이렇게 받은 계입니다.
所以蕅益大师提倡占察善的业报经啊，这是他的受戒的缘起。
그래서 우익대사는 점찰선악업보경을 제창하셨습니다. 이것이 우익대사가 계를 받은 인연입니다.
要谁出家，人 已经出家了，年未满二十，那 不到二十岁，
만약에 이미 출가를 했더라도 나이가 스무 살이 아직 안 찼으면
那这个时呢，只能应当发愿，不能受戒。
이때는 마땅히 발원만 해야 합니다. 계를 받을 수는 없습니다.
先发一个愿受的，
먼저 받기를 발원을 해야 합니다.
受 沙弥十戒，十根本戒。
사미 십계를 받거나 열 가지 근본계를 받겠다고
沙弥尼特别指出来，沙弥尼的别戒也一样的，也用这法受沙弥沙弥尼戒。
사미니는 특별히 이야기했습니다. 사미니의 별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점찰윤상을 던져서 사미, 사미니계도 받습니다.
只要一占察经 受了戒了，你叫沙弥沙弥尼。
점찰경을 의지해서 계를 받은 사람은 사미, 사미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但是应当供 养即是就出家学 大乘心的具戒 者，这个说的很明白。
그러나 마땅히 출가한 지 오랜 스님을 시봉하고 공양을 해야 하는데 대승심을 배운 구족계를 갖춘 스님이어야 합니다. 분명히 대승심을 배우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学大乘心的，
소승을 배우는 사람들과는 함께하면 안 됩니다.
不能跟着学小乘人一块儿。学大乘心的人做什 么呢？
대승심을 배운 사람과 무엇을 하는가 하면 그러한 스님만을 의지해서 그를 의지사로 모시고 의지해야 합니다.
只能依着他跟前做你的依止 师。你要出家 得有依止师啊，这五年当中你得依 止师父，不能离开师父，
출가를 하려면 반드시 의지사가 있어야 합니다. 처음 오 년 동안은 반드시 의지사를 의지해야 합니다.
随时向 师父请教戒，
스님을 떠나서는 안 됩니다. 수시로 스님께 가르침을 청해야 합니다.
如何修行仪轨，如何持沙弥沙弥尼戒，那师父随时教授你。
어떻게 수행할 것인지, 어떻게 사미 사미니계를 지녀야 하는지 스님께서 수시로 가르쳐야 하는 것입니다.
但是，一直地藏菩萨受，年没 满二十的，地藏菩萨 也不给你受，你不能算比丘比丘尼，
지장보살을 의지해서 받지만 스무 살이 안 되었으면 지장보살을 의지해서 받을 수가 없습니다. 비구 비구니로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你必须得年满二十。
반드시 스무 살의 나이가 차야 됩니다.
那你 可以先 受十根本 戒，啊，沙 弥尼别戒，
열 가지 근본계나 사미니 별계를 받을 수는 있습니다.
可以受菩萨戒，
보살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但是呢，还是作 为沙弥沙弥尼。
그러나 여전히 사미 사미니는 될 수가 있습니다.
说，我光受是菩萨戒，那只能在家居士，
만약 보살계만 받겠다고 하면 제가 거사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出家不行，
출가자는 안 됩니다.
不受比丘戒，而 受菩萨戒的，不能算出家人，得受比丘尼、比丘尼、比丘、比丘尼戒的，才能算出家 人，才能算比丘、比丘尼。
비구계를 받지 않고 보살계만 받겠다고 하면 출가 사문으로는 인정이 안 됩니다. 비구 비구니계를 받아야만 출가 사문으로 인정이 되는 것입니다. 비구 비구니로 인정이 됩니다.
说我已经出家了，年没满 二十岁， 那你不 能受戒，受戒 也不得。
내가 이미 출가했지만 나이가 스무 살이 차지 않았으면 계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因此，在这个出家出家受 戒的问题上啊，蕅益大师对这个问题非常重视。
계를 받더라도 계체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출가 수계의 위상 우익대사는 이 문제를 아주 중시했습니다.
同时，你一直经律，一直这个方式受了戒，受了戒呢，应 先亲 近供养三宝，
동시에 경전과 율장에 의거해서 이 방식으로 수계를 했습니다. 수계를 하고 나서는 먼저 삼보님께 공양을 올려야 합니다.
要先发道心，
먼저 도심을 발해야 합니다.
得找这个学大 乘的、受具足戒的师父亲近供养。
반드시 대승을 배운 구족계를 받은 스님을 찾아야 합니다. 친근하게 모시고 공양을 올려야 합니다.
这个意思就是说，比你自己出 出家的早的，满了十年的，得满十年的，嗯，学大乘的，这样的来认他做师 父，亲近供养，跟着他出家，
자신보다 일찍 출가했고 출가한 지 십 년이 차야 합니다. 출가한 지 십 년이 반드시 차야 합니다. 대승을 배운 이런 스님을 스승으로 모셔야 합니다. 친근하게 모시고 공양을 하며 그분을 의지해서 출가를 해야 합니다.
不要跟着受小乘 戒的人出家，啊。
소승계를 받은 스님을 스승으로 모시고 출가하면 안 됩니다.
但是你身口意三业，经常得对他们恭敬。
그러나 항상 신구의 삼업으로 스승님을 공경해야 합니다.
说这 个里头发这个发心有很大区别，发
이 안에 발심에는 아주 큰 차별이 있습니다. 발심에는 큰 도심이 있고 도심을 바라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大道 心的，有没发道心的，两个有区别。
두 가지가 차별이 있습니다.